네, 안녕하세요. 2차전지에 올인을 하고 있는 권현이라고 합니다. 좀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이라고 해봤자 한 4, 5일 만인 것 같긴 한데, 워낙 많은 큰 슈팅이 나왔죠. 그래서 사실 굉장히 흐뭇한 마음에서 방송을 좀 짧게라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1월 달에 거의 영상을 한 20개 정도 올린 것 같아요. 대부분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2차전지 너무나 좋다. 계속 투자해라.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라. 라는 테슬라 이야기도 사실 많이 했었고, 왜냐면 테슬라가 우리 전기차 수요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켰던 장본이기 때문에 제가 당연히 테슬라를 좋아하긴 하지만 거기에다가 워낙 2차전지에 돈을 많이 투자하고 있는 상황에서 많이 엮여있기 때문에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주 골자는 사실 다 똑같았습니다. 2차전지에 개미들은 투자해야 된다. 그 마음은 그 말은 항상 변함없이 똑같이 전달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텔레그램에 좀 남긴 얘기긴 하지만 제가 요즘 유튜브 방송을 많이 하고 싶지만 개인적으로 사실 저 다음 주에 또 중요한 뭐랄까요, 시험 같은 게 있어서 또 조금 마음의 여유도 없어서 못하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 사실 좀 유튜브를 요즘에 많이 보다 보니까 2차전지가 사실 요즘에 너무나 좋잖아요. 그 제2의 전성기가 왔는데 제가 이제 제2의 르네상스 시기다. 작년에 재작년이었죠. 2020년도에 양극재 수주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때만 해도 막 4조 이때만 해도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한 규모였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연속해서 터질 것 같다. 제2의 르네상스 시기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에는 워낙 이때다 싶어가지고 많은 비전문가들이 그냥 뻔한 이야기들로, 뻔한 애널리스트들의 이야기들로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하는 거 보니까 막 조금 자기 때문에 내가 2차전지 말했지, 다른 섹터 하시는 분들도 방송들이 넘쳐나는 모습을 보고 약간 조금 이게 뭐지라는 생각 들고, 저 역시도 여기에 편승해서 더욱더 구독자를 많이 늘릴 수 있겠지만 일단은 좀 잠깐 며칠 좀 더 좀 떨어져서 쳐다보니까 조금 이거 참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실까라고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다만 저랑 함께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은 이해하리라고 봅니다. 해주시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잠깐 제 이야기였고요. 오늘은 일단 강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지금 최근에 주가들을 보면은 엔솔도 이 자사주 이제 나오는 1년 보호예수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괜찮게 유지가 되고 있고, 솔루첨단 소재도 뭐 조금 동박도 조금 회복을 했고요. 당연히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양극재가 요즘에 탑을 찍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top of top은 사실 에코프로였죠. 사실 저도 이 정도까지 이렇게 강한 슈팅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에코프로가 거의 오늘도 11%라서 19만원까지 갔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은 또 요즘에 좀 잠깐 주춤하는가 싶더니 또 이렇게 7% 이상 올랐고, 엘앤에프도 좀 상대적으로는 많이 못 올랐지만 그래봤자 뭐 한 10% 차이입니다. 그래서 좀 그래도 오늘 오랜만에 4% 올라줬고, 또 다행히 또 새로닉스가 저의 또 많이 사실 엘앤에프보다 많이 못 갔었는데 새로닉스도 10% 이상 슈팅 나와주면서 굉장히 그 오늘 수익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오늘도 거의 1억 가까이를 수익을 번 것 같고, 올해만 해도 한 뭐 5억 이상 벌었지 않았나, 뭐 일부는 근데 만회한 부분도 있지만 굉장히 실적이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도 3% 이상 오르고, 에코프로비엠이 7%나 올라줬습니다. 이 시총 1위 기업이 이제 압도적으로, 이거는 말은 안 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나노 신소재는 <clears throat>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긴 했지만, 양극재를 저는 다 비중이 제일 높긴 하지만 나노 신소재의 비중이 뭐 양극재보다는 높지 않습니다만, 나노 신소재는 저뿐만 아니라 사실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CNT 워낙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나노 신소재에 대해서는 수없이 많이 공통적으로 강조를 하셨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이 또 신고가를 또 기록하는 모습을 보니까, 야, 역시나 이런 힘든 시기들을 거쳐서 빛을 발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나노 신소재는 제가 기대한 거는 더 높지만 생각보다는 비중이 양극재 쪽에 좀 제가 셀 쪽에 치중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은 뭐 수익을 다 못 가져갔지만, 뭐 그런 거는 저는 이제 많이 하도 많이 단련되어 있어서 이게 전부 다 먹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나노 신소재 먹었다가 또 그 다음날 에코프로 먹었다가 또 그 다음날 포스코케미칼 먹었다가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다 뭐 어느 정도 돌아가는 거긴 하겠지만 모든 거를 다 먹을 수 없다라는 그런 부분은 꼭 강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 2차전지 섹터에 있으신 것만 해도, 이렇게 수익을 보신 것만 해도 대단한 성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많이 훈련이 안 된 분들은 개미들의 전형적인 특징이기도 하지만, 내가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뭐 나는 에코프로 없는데, 나노 새로닉스 없는데, 나는 나노 신소재 없는데, 내가 한 거는 17% 못 가고 한 8%밖에 못 갔는데, 이렇게 아쉬워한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은 사실 조금 많이 단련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좀 장기적으로 뭐 당연히 이렇게 딱 정확하게 시프트 하면 좋겠지만 그런 거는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저 많은 훈련이 되어 있는 분들도 쉽지 않습니다. 여기 대주전자재료도 이게 굉장히 또 실리콘 음극재가 거의 기술력으로나 탑인 업체이기 때문에 또 다른 결로 이제 실리콘 음극재가 23년도에는 좀 개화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대주전자재료도 좀 좋게 보고 있는데 또 오늘 또 많이 올라줬습니다. 천보 같은 경우도 좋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여기는 뭐 많이 눌려 있긴 하죠. 그래도 조금 요즘에 22만원부터 26만원까지는 왔지만 다른 애들보다는 많이 못 왔고, 동박 쪽은 아직 좀 부진한 것 같습니다. LG화학이 생각보다 요즘에 좀 부진한데 삼성 SDI도 어느 정도 74만원 왔고, 이노베이션이 너무나 요즘에 우울한 그룹이기 때문에 SK가 이 계열사가 말씀드린 수율 문제나 이런 자금 문제 때문에 워낙 지금 사실 엔솔에서 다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엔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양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렇게 실적이 뭐 실적 발표나 뭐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다른 데 아무래도 더 쏠려 있기 때문에 그런 때는 또 조용할 때는 또 금양이 인기겠지만 또 반대로 또 이런 부분에서는 인기가 좀 줄어드는 상태이긴 합니다. 사실 제가 그 금양이야 아저씨는 너무나 좋아하고 배울 점이 많은 아저씨이긴 하지만 딱 두 군데 유일하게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게 있죠. 테슬라와 엘앤에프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그 아저씨도 너무나 양극재 좋아하고 셀 회사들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나 동의하지만 다 99% 동의하지만 테슬라만큼은 동의하지 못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테슬라가 거의 100달러까지 떨어졌다가 200달러까지 왔죠. 저는 이제 제가 분할 매수하는 거를 뭐 증빙을 많이 붙여드렸었는데 그래도 짧은 기간에 한 달 만에 거의 202배까지 왔으니까 물론 2차전지의 비중이 훨씬 더 크지만 테슬라로도 굉장히 만족감이 높고 수익률도 높아졌고 그 혜택이 수혜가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뭐 그렇게 저도 이제 기쁨을 사실 공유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이것은 지금 이게 그동안에 2차전지가 조금 이 수요에 대한 의심 때문에 테슬라 때문에 시작된 거지만 수요에 대한 의심 때문에 워낙 많은 공매도가 집중이 됐었습니다. 물론 이제 워낙 많이 올랐었고요. 최근 2, 3년간. 그런 것 때문에 공매도 타깃이 됐는데 엘앤에프도 거의 뭐 10%, 20%씩 맨날 에코프로비엠하고 다 공매 비율이 30%까지 가까이 할 정도로 있었는데 요즘에 급감했죠. 이게 쇼커버링이 이제 아무래도 좀 더 되고 있다라는 것들이 더 가속화 시켜줄 겁니다. 이거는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해서 공매도한 투자자들이 주가가 다시 이제 무서운 거죠. 이게 포스코케미칼의 40조 수주 때문에 이제 발발한 겁니다.
제가 그 영상에 올렸었죠. 그거는 그 포스코케미칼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 뿐만이 아니라 다 좋아해야 되는 빅 이슈다. 이런 것들이 다 돌아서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은 순풍이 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맞았죠. 뭐 제 잘못을, 제가 잘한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긴 합니다만, 뭐 제가 말씀드렸죠. 저를 비난하실 거면은 저보다 더 높은 수익을 거두실 경우에만 이렇게 조금 비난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인도 이런 것들을 좋은 투자 수익을 거두지 못한 상태에서 남을 비난하기는 뭐랄까요, 조금 아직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주변의 사람들도 다 그래요. 제 100명 중에 99명은 다 뭐 테슬라 망할 거다, 뭐 2차전지 망할 거다라고 하지만 그래서 투자를 못하죠, 맨날. 그래서 요즘에 또 다시 물어보면은 야, 그래서 나 투자할 걸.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껄껄껄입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이 지금 얘네들이 무서워가지고 이런 것들을 공매도를 했던 것들을 대차를 상환하는 것들이 굉장히 사서 다시 상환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이 매수를 더 촉발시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기반에는 일단의 포스코케미칼이 40조 수주가 당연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포스코케미칼이 SK그룹의 삼성 SDI의 혈맹인 SDI를 뚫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지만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최소 포션은 50% 이상이 더 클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40조 한다는 거면 2배 이상은 당연히 할 텐데 80조 이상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만 이제 저도 사실 이 컨콜에서 놀랐는데 10년에 40조 같은 장기간의 계약을 고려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컨콜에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제가 엘앤에프랑 통화했었을 때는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까지 긴 기간에 계약을 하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 것들이 뭐 회사가 망할 수도 있는 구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할 여력이 안 된다고 했는데 뭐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연 단위로 하더라도 연단의 계약이 훨씬 더 뭐 4조 이상 되면은 뭐 8조 이상 되면은 뭐 더 큰 수혜가 되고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장단이 있습니다. 아무튼 에코프로비엠도 분명히 그러면은 40조 이상의 최소 10년에 80조 이상의 계약을 해야지 원래 정당화되는 겁니다. 이 비중으로 봤을 때만 해도 그런 것들이 이런 공매도들이 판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기대감으로 많이 더 올라가는 것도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얘네들이 원래는 사실 제가 본격적으로 올릴 거는 이 3월 IRA 발표 이후에 얘네들이 많은 것들이 수주 공시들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은 그 OEM 업체들이나 이 소재 업체들이 이런 것들을 확정을 해야 되는데 아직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최대 그 ROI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포스코케미칼 같이 그냥 다 꽁 이런 스타일이면 모르겠지만 이런 소재 업체들은 아직 중견업체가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IRA를 보고 나서 판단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을 텐데 본격적으로는 3월부터는 발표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다만 이제 모든 뭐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없죠. 그러면은 야, 그 했다 공매도 생각들은 그러면은 2월까지 했다가 또 중순쯤부터 이제 뭔가 IR이 나올 때쯤에 이제 빼버린다든가 그렇게 하면 최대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갑자기 포스코케미칼이 이렇게 때려버리면서부터 이게 공매도 비율들이 다 줄고 전체적으로 2차전지의 훈풍이 다시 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3월에 오른다고 제가 확신을 한다 하더라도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방에 사겠다, 다른 데서 먹다가 한 방에 들어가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절대 돈 못 버십니다. 항상 분할 매수 하셔야 됩니다. 테슬라가 이렇게 계속 계속 내려가도 그거를 어떻게 뭐 100달러까지 내려갈 줄 알았겠습니까? 사실 뭐 150달러부터 해서 또 어떤 날이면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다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큰 비중으로 이렇게 나눠서 분할 매수 하셔야 된다라는 것은 제가 좀 기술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은 처음 20분할로, 뭐 예를 들어 10분할로 분할 매수한다고 하면 처음에는 뭐 1,000만 원씩 사다가 그 다음에는 2천만 원, 그 다음에는 3천만 원, 마지막에는 거의 5천만 원 이상의 그 금액을 비중을 태울 수 있는 용기와 자금 계획을 세우시고 분할 매수 하셔야 됩니다. 또 이거는 똑같이 매도에도 적용됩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어느 정도 시점이 오면 분할 한 번에 매도하실 생각을 마시고 일부 분할을 매도를 해서 이제 그 돈이 뭐 내가 더 올라가더라도 이런 것들은 뭐 일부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아니면 좀 더 저평가되어 있는 2차전지를 뭐 옮길 수도 있을 겁니다. 일부 금액은 저는 당연히 장기 투자 관점이긴 하지만 만약 예를 들어서 지금 이자비가 너무 많이 나온다라는 분이라든가 그런 분들은 뭐 현금이 좀 필요하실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한 번에 다 파실 생각 마시고 분할 매도로, 항상 우리들의 개미들한테 제일 좋은 방법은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입니다. 그거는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에코프로가 연일 뭐 최고가다. 야, 이거는 진짜 그래프가 대단합니다. 지금 뭐 1년 사이에 지금 뭐 3배나 올랐습니다. 이게 3배 맞나요? 와, 대단합니다. 아무튼 네, IR이 수직계열화 이런 부분도 있고 이런 수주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들은 제가 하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그 근간에는 이 수요에 대한 테슬라 수요에 대한 이슈가 싹 거의 말끔히 없어졌기 때문에 더 이렇게 많이 올랐고요. 아, 여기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지금 안따봉을 해주신 분들은 나중에 뭐 멤버십을 하든지 뭐 이런 분들은 약간 좀 보답을 좀 하려고 하는데 이건 한번 좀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저에 대해서 이게 많은 비판을 해주시는 분들까지, 뭐 건설적인 토론이야 너무나 좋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한번 저도 생각해 볼 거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너무나 좋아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왜 기다리고 있는 게 3월 1일 날 Investor Day 때 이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를 전반적으로 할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3세대 플랫폼이나 이런 공장 부지, 얘네들이 제가 말씀드렸죠. 이 챕터 3가 이런 생산량의 완전 기하급수적인 증가를 이게 원하는 텐데, 이런 것들도 여기에도 뭐 엔솔 JV 우리나라에 대한 공장은 뭐 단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뭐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지만 단기적으로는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날아가더라도 엔솔 JV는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물량을 많이 자기네들도 얘네들도 자꾸, 근데 저도 안타까운 게 이 수율 문제, 이 자체 배터리를 못 한다고 하는데 이 수율 문제를 겪고 있는 건 있지만 지금 만들고 있어요. 지금도 그걸로 해서 4680 배터리로 해서 아직 개수는 뭐 주당 2,000개인가요? 막 밖에 안 나오긴 하지만 지금 그것들을 다 실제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근데 완전히 지금 얘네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막 지금 몇만 개씩 이렇게 뽑아내는 그 구조는 아니지만 지금 어느 정도 이런 공장 발표를 하는 거 보니까, 배터리 공장 발표를 하는 거 보니까 수율이 어느 정도 좀 올라왔다라고 충분히 생각할 증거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거와 상관없이 엔솔에도 많이 공급을 할 겁니다. 거기다 IRA 때문에 CATL과의 관계를 좀 더 멀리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체 배터리를 플러스 엔솔에서 공급하는 그 물량도 계속 많이 늘 것이다. 왜냐면 기하급수적으로 이 테슬라 차량이 많이 필요하고, 똑같은 예를 들어서 100만 이번에 50만 대가 늘어나더라도 50만 대 이상의 배터리를 70만 대, 80만 대급의 배터리를 필요하는 이런 사이버 트럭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전기차의 성장세보다 배터리의 성장세가 더욱더 클 것이다. 그래서 저는 사실 워낙 뭐 좋든 싫든 테슬라 여러분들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지금 2차전지 주가의 심리와 강하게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안 보시고 투자할 수가 없어요. 야 나는 지금 다른 데 GM이나 이런 포드 이런 데 거기에 픽업 트럭이 얼마나 큰 줄 알아? 수요가? 그렇게만 보시면 안 됩니다. 걔네들은 아직은 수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고 이런 주문에 엮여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실제 납품이 되는 거는 앞으로는 뭐 그것도 있지만, 그것도 사실 이 경제 위기에 따라서 이 수요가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인 거고 주문 취소도 있고 지금 당장 나가는 이 물량이 꽤 중요하다 보니까 이게 다 실적으로 꽂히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에요. 걔네들이 아직도 뭐 생산 capa가 그렇게 많이는 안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여기에 더 포커싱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말씀드렸지만 양극재 쌍두마차의 공매 비율이 이렇게 높았는데 급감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뭐 여러가지 뭐 중국 데이터, 제가 이게 테슬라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네, 여러분들 뭐 좋아하다 보니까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그 2차전지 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된다. 단타 하시는 분들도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테슬라 싫어하셔도 보셔야 된다. 그리고 테슬라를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어차피 뭐 수익을 제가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잖아요. 저는 사실 뭐 테슬라 투자한 지는 워낙 오래됐긴 뭐 했지만, 뭐 5년 이상 됐었지만, 제가 처음에 2017년인가요? 뭐 아무튼 뭐 그 부분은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가고, SKIT도 흑자가 눈에 저도 유일하게 5점이었었는데 흑자가 눈앞에 비해 생각보다 더 계속 늦어지고 있지만 오늘도 그래도 뭐 혼자만 많이 못 올랐죠. 이런 분리막이나 이런 동박 쪽은 사실 수혜를 못 받지만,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양극재를 바탕으로 해서 셀업체들이 올라가면은 결국은 다 같이 올라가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편차는 조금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튼 제가 오늘은 뭐 짧게 하려고 했지만 이런 2차전지가 워낙 좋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뭔가 특별한 소식을 전달 드린다기보다는 기쁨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방송을 켜봤고, 이제 진짜 제가 생각했을 때 잭팟이 터지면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기뻐하는, 뭐 좋아하시진 않겠지만 뭐 오셔서 뭐 축하도 해주시고 서로 이야기도 좀 나누는 시기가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